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분들, 백만년동안입니다. 제가 엘소드를 4월 29일 전역하고 바로 복귀했는데 이제 거진 3달 차가 되는 날입니다. 그런 시점에서 제가 엑사스케일 드디어 내부의 15제련 할 만큼의 양을 모았습니다. 엑스케를. 그래서 한번 약간 중간 점검 느낌? 현재 100만년 동안은 복귀한 이후로 어떻게 계정 성장시키고 있는가, 이런 느낌으로 엑사 간단하게 재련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이거 참고로 재련 이전을 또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재련 이전 같은 경우에는 뉴비분들한테는 크게 추천 안 하는 방법 중 하나죠. 재련 이전권이 7,000원이거든요. 7,000원인데 이제 엑사스케일을 15제련까지 올리는데 제가 계산한 게 있습니다. 1위가 수수료 포함해서 1.5억이 일단 듭니다. 기본적으로 수수료만 해도. 그런 다음 시드 값이 거의 한 5억 ED가 들어요. 5억 ED. 합쳐서 6.5억 ED가 나오는데 이 정도 가격이면 그냥 웬만한 엑사스케일 15제련 사고도 남거든요. 거기에 플러스로 뉴비 같은 경우에는 경험치용 초상이 없는데 테네브로스가 하르코니움 리액터를 통해서 경험치 세팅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테네브로스를 이제 엑사스케일로 재련 이전을 하냐는 비추, 개인적으로는 비추는 드리고, 어차피 재련 이전을 하게 되면 봉인 가능인 것도 봉인 불가로 바뀌어요. 그래서 그럴 바에는 차라리 줌식을 사라. 엑사스케일을 재련 이전하고 싶으면 줌식을 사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해볼까요 직접? 아, 나 좀 잘 붙었으면 좋겠다. 잘 붙었으면. 얼마나 빨리 붙냐가 문제입니다. 일단 7틈 안에. 오! 2에서 3까지는 좀 빨리 갔는데? 맞다, 이거 아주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이거 재련 1기 수수료 면제권 같은 경우 나중에 재련 수치에 따라서 더 비싸지거든요, 재련 사용하는 게. 그래서 한 언제쯤부터 쓰면 좋냐면 15제부터 쓰는 게 좋습니다. 재련, 왜냐면 15제부터가 이제 180만 ED씩 쓰이기 때문에 그때부터 쓰면 좋습니다. 어휴, 좋은 말 감사합니다. 오, 6에서 7 금방 정가? 오, 뭐야, 7에서 8 바로 성공. 일단 8에서 9는 그냥 정가. 오, 9에서 10 금방 갔고, 꽉 채워서 갖고. 자, 이제 시드가 부족하죠. 이거를 통해서 이렇게 뚝딱 해주면 된다. 어차피 쭉 재련할 거니까 그냥 10개 박아놔 그냥. 오! 딸깍 한 번만에 10에서 13. 저 나 얼마나 아낀 거야 나 지금? 잠깐만. 와, 레전드 상황 발생. 지금 4,500만 ED 아꼈습니다. 레전드 상황 발생.
아, 난 역시 돼야 돼. 내가 얼마나 지금 엘소드의 안녕과 발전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이 정도면 제련 금방 돼야 돼. 이거 당연히 금방 붙어야지. 아주 훌륭합니다, 아주. 자, 이어서 바지로 가볼게요. 너 약간 사춘기니 너는? 넌 어째 그냥 다 정가 같다? 너 반항 아니 너 지금? 너 나한테 반항하는 거야? 너 왜 계속 정가니? 너 왜 바로 정가? 깜짝아. 나 순간 최고 단계를 갖고 순간 엑사 버그 걸린 줄 순간 깜짝아. 너는 안 되겠다. 너는 안 되겠다. 넌. 잠깐, 저 복사하는 중. 엑사스케일 장비 복사하는 중. 자, 새롭게 만들고 있어요. 엑사스케일 장비 지금. 약간 너는 지금 교과서가 없어서 그래. 너는 교과서만 있으면 충분히 아주 이제 훌륭하게 해낼 아이이기 때문에 내가 교과서를 만들어줄게. <laughs> 자, 누가 봐도 엑사스케일 하이입니다. 누가 봐도. 자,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laughs> 누가 봐도 엑사스케일 하이. 자, 이렇게 하면 돼. 자, 봤지? 자, 이거 따라하는 거야, 우리. 우리 이거 따라하는 거야? 그렇지. 10이나 한 번에 갈 수 있지? 지금부터 시작이야. 괜찮아, 괜찮아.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침착해, 이 새끼야. 주인님, 저 몸이 이상해요. <laughs> 아, 오랜만에 그거 들을까? 가자. 꿈꾸던 여행을 엘소드와. 에이. 자, 15제 한꺼번에 가자. 다가도 매일매일 fly fly fly. 이거지. 이거야. 이거야. 좋잖아, 좋잖아. 이거야. 14, 15 둘 다 한꺼번에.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자, 너네 언니 거 봤지? 이거 그대로 하면 돼. 어려운 일 아니다. 어려운 일 아니다. 쉽다, 쉽다. 15제까지 한꺼번에 가는 거는 이제 마치 어린아이에게 사탕을 뺏는 것과도 같은 일? 아주 이지하죠, 그냥. 그렇지. 일단 이렇게 가볍게 몇 개는 따다닥 붙어줘야 돼, 일단. 그치. 그치. 이렇게 두두룩 가줘야 돼. 그치, 그치, 그치. 아주 시작이, 아니, 시작이 좋잖아. 벌써 6제련밖에 안 했는데 벌써 시작이 좋잖아. 어? 벌써 시작이 좋아.
한 번 정도는 뭐 천장 뭐 인정? 아, 뭐 두 번 정도는 뭐 인정? 세 번은 좀? 네 번? 잠깐만. 자, 이제부터가 시작이다. 자, 옆에 언니 거 보이지? 모범답안? 똑같이 하면은 똑같이. 뭐 똑같이 어려운 일이 아니다. 자, 이번에 노래 버프. 아, 이거 안 되겠네, 이것도. 이 노래 브금 뭔지 아시는 분들 아주 그냥 10고인물 인정입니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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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느낌이 안 좋아? 이렇게 하면 안 돼. 잠깐만, 큰일 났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금쪽이 나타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청소년기 접어들었다. 이제 사춘기, 사춘기야, 사춘기 지금. 어? 너 지금 13살이라고 벌써부터 이렇게 엄마 말 안 듣고 지금 어? 사춘기야? 왜 이렇게 방문을 세게 닫아? 왜 용돈은 계속 달래? 벌써부터 사춘기야? 그러면 안 되잖아. 너 아직 중학교도 안 갔어 임마. 어? 이러면 안 돼. 자, 다시 심기일전에서 가보자. 어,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가는 거야. 평가. 자, 너라도 잘 되자, 너라도. 자, 너라도 잘 되자. 너가 해내면 돼, 임마. 뭐야, 이거. 뭐야, 이거. <laughs> 어, 뭐야, 깜짝아, 깜짝아, 순간. <laughs> 순간 다른 생각이 돼서 깜짝 놀랐어요, 순간. <laughs> 아, 깜짝아. 가자. 오케이, 이재란 좋아. 정가, 오케이, 인정. 자, 정가. 어, 오, nice, nice, nice. 정가 안 좋아. 올라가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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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큰일 났다, 지금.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큰일 났다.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지금? 이거 너 왜 계속 정가야? 너 이 정도면 너 거의 지금 너 지금 금쪽 같은 내 새끼 나가야 돼, 너 이 정도면. 어? 이거 나 옆에 계속 뛰어났잖아, 이거 지금. 이대로 보면 된다니까? 너 이대로 가다가 너 금쪽 같은 내 새끼 나가야 돼, 너 이거 이러면 안 돼, 너 이제. 이 정도면 유치원에서 입빈당, 임마, 너 이거. 어? 정신 차리자. 아, 네, 선생님. 아, 네네네. 아, 네, 담임 선생님이시구나. 아, 네네. 아, 네, 저희 액신이가 학교에서 무슨 말썽을 부렸나요? 아, 아, 네. 친구 돈을 갈취를 했어요? 아, 아이, 아이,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그 친구 돈은 제가 선생님께 바로 입금해서 상대 부모님 측으로 바로 보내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액신이 와서 앉아봐라. 액신에 와서 앉아봐라. 어? 잠깐, 잠깐. 좀 가까워질까, 우리?
엑신아, 도대체 무슨 일이니? 응? 도대체 무슨 일이야, 엑신아? 지금 불만 있으면 말로 해결해야지. 너 친구 이디 그렇게 막 듣고 하면 돼? 불만 있으면 말로 해야지만 너 지금 어? 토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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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코. 엄마 무슨 일이야? 에카이는 나가 있어 지금. 응? 엑신이 지금 교육하고 있으니까 에카이 나가 있어. 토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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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코. 어? 에카이를 봐봐라. 어? 너네 언니는 임마 지금 어? 너네 언니는 바로 14에서 15 바로 이렇게 엄마 속 안 썩이고 바로 올라가는데 어? 우리 엑신이는 왜 엄마 속을 속이고 그래? 잘 할 수 있지? 네, 잘할 수 있어요. 그치? 잘할 수 있지 우리 엑신이? 네, 잘할 수 있어요. 그래 그래. 약속하는 거야, 약속. 자, 약속. 자, 약속. 자, 바로 가보자. <laughs> 혹시 고인물분들은 상황을 하면서 재련하시나요? 아니, 모르셨구나. 이게 여기 이게 여기 보시면은 이게 어? 여기 보시면은 이게 여기 밑에 지금 재련 수치 있잖아요. 재련 내구도 있는데 아주 이제 작은 게이지로 눈에 보이지 않는 게이지, 마치 아담 스미스의 보이지 않는 손처럼 보이지 않는 게이지가 있는데 그게 애정도 게이지예요. 애정도 게이지. 아이 모르셨구나. 이렇게 그래서 엘소드 맨 처음에 할 때 그 마이크 허용 기능 이렇게 허락하라 하거든요. 안 하셨죠? 이렇게 마이크 허용 기능 키면은 이제 이렇게 엑사스케일이랑 대화하면 대화할수록 애정도가 쌓이거든요. 애정도? 애정도가 쌓이면 이제 이 재련 수치가 조금 더 빨리 올라갑니다. 빨리 이제 그 뭐라 해야 돼? 이제 빨리 할 수 있기 때문에 아주 이게 이렇게 해야 돼요. 자, 갑시다. 엄마는 너 믿어. 라소는 우리 엑신이 믿어. 우리 엑신이 이렇게 라소 속 썩이는 사람 아니잖아. 충분히 할 수 있어. 자, 초등학교 4학년 들어갔어요 이제. 받아쓰기 빵점 받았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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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자, 이제 5살이에요. 그치. 아이고, 우리 아이가 성적 수수수수를 받았어요. 성적 수수수를 받았어요. 아유, 장하다 장해. 우리 엑신이 장하다 장해. 수수수를 맞아왔네. 아주 좋습니다. 자, 수수수를 맞은 우리 딸이, 아, 약간 걸쳤네? 그래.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자, 이제 중학교 1학년이에요. 이제 처음으로 시험을 보는 날. 자, 중고사 몇 점? 아, 일단 중간 망쳤어. 기말! 아이고, 기말 때 1등급을 맞아왔네. 아이고, 우리 엑신이 장하다 장해. 아이고, 이게 뭐지? 난 분명 15지란 정깔만큼 가져왔는데 10,000개가 남잖아. 히히히. 더 강화할 수 있겠네? 히히히히. 아이고, 이게 뭐야? 더 재련할 수가 있잖아. 일단 먼저 한번 해볼까요? 다 착용했을 때. 와!
원래 맨 처음 840만 전투력이었는데 840만 전투력에서 1100만까지. 어디 한번 재련 마저 해볼까요? 여기서부터는 이제 ED 수수료 면제권을 사용하는 게 이득이죠. 이때부터는 사용해야 됩니다. 잠깐만. 여기 왜 이렇게 잘 붙어? 잠깐만. 왜 이렇게 잘 붙지? 잠깐만. 왜 애초에 지금 상에다가 재련하면 안 되잖아, 생각해보니까. 장갑에다가 먼저 재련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마공이라서 하이 신발 먼저 하라고요? 마공인 거랑 물공인 거랑 뭔 차이예요, 그게? 뭔 말이야? 왜 마공인데 하이를 먼저 해? 상장에 물공이 올라간다고요? 아, 이 수치. 아, 이거 말하는 거구나. 그럼 하이 먼저 하죠. 아니야. 우리 상이 너 할 수 있는 아이야. 너 18제까지 올라갈 수 있는 아이야. 내가 가능성을 봤어. 아이, 근데 이거, 아이, 못 바꿔. 이제 와서 이거 16제 반 이상 했는데 이거 18제까지 가야지. 이거 어떻게 멈춰 이거를. 난 이제 멈출 수가 없어. 난 이제 못 멈춘단 말이야. 난 이거 끝까지 가야지. 이거 그러면 끝까지 가야지. 끝까지 가야지. 끝까지 가야지가 천장을 해야지는 말은 아닌데 끝까지 해야지가. 그럼 금방 가자. 금방. 금방 가자. 금방 가는 거야. 금방 가는 거야. 금방 가는 거야. 금방 가는 거요. 금방 가는 거라고. 금방 가야지. 금방 가야지. 금방 가야지. 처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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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벅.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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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그래. 그게 무슨 일이니 엑사야. 왜 무슨 일이야? 엄마 엄마, 저 친구들이랑 놀게 시드 10개만 주세요. 무슨 소리야. 저번에도 시드를 줬잖아. 벌써 그 시드 다 썼어? 아이, 엄마, 18살이 얼마나 시드를 많이 먹는지 아세요? 엄마가? 아, 그리고 엑시캐도 주세요. 엑시캐는 또 왜? 너 내가 지난번에 시드랑 엑시캐 다 준 거 어디다 썼어? 아이, 진짜 엑시캐랑 시드랑 얼마나 많이 드는지 아세요? 제가 요즘 서펜내에서 얼굴 못 들고 다녀요. 다른 로킬들은 전부 다 8강 18제련 아니면은 10강 21제련짜리 끼고 다니는데 저 혼자 8강 18제련도 못 갔잖아요. 진짜 쪽팔려서 얼굴 못 들고 다녀요. 알았어, 알았어. 내가 챙겨줄게. 이상한 사람이라뇨. 이상한 사람이라니 갈 거야. 자, 수입산 마결.
그래도 뭐 3부위 15제련, 1부위 17제련? 뭐 나쁘지 않다 생각합니다. 이 정도면. 이 정도면 평타 친 것 같네요. 무난하다 이 정도면. 저는 이렇게 회로를 맞췄습니다. 지금 현재. 이거 장갑은 나중에 더 맞출 거고, 현재 벽으로 0.8짜리로 도배해놨고, 하이라던가 장갑 이렇게 대충 다 흔히 말하는 가성비? 저렴이 엑사로 맞췄고, 참고로 뉴비분들께서는 이 엑사 맞출 때 한번 생각해보시면 좋은 게, 엑사 회로가 이제는 옛날에는 이 기역자 회로가 싼 경우가 많은데 요즘은 비싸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이런 식으로 T회로짜리를 구매하는 게 가성비가 더 좋아요 이제는. 물론 이게 게시판에 있는 매물에 따라 달라지는 얘기지만 게시판 매물을 확인하셔갖고 여러분들께서 T회로를 더 살까 아니면은 일단은 먼저 남은 칸은 뭐 어떤 걸로 채울까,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시면 됩니다. 엑사를 배치하는 방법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고, 결국 나중에는 T회로로 도배를 해야 되겠지만 그 과정에서 H 모양, 눈 모양이나 서있는 H 모양으로 맞춘 이후에 T를 하나씩 박는 과정에서 내가 먼저 H를 풀세트 한 이후로 T 모양을 두 개씩 사냐, 아니면은 이미 T 회로를 먼저 사두고 그 T 회로를 위치를 먼저 정한 다음에 연결시켜 주냐는 여러분들께서 게시판의 시세를 보고 결정하시면 된다 말씀드리면서, 일단 현재 복귀 거의 한 3달 차죠? 3달 차에 엑사스케일 4부위 15제련으로 전부 다 올렸고, 레압 완성시켰고, 칭호는 이제 콘체르트 1캐팟으로 다니고 있긴 한데 계속 따고 있고, 공명도는 412가 됐습니다. 412가 돼서 이거는 이제 제가 이벤트 6일 남았는데 좀 꾸준히 하면서 공명도 못해도 한 430까지는 주차시킬 예정이고요. 뭐 이렇게 성장시키고 있다? 그러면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